에이아이 시대, 우리 아이가 살아남는 열 가지 방법. 메타인지 능력을 키우면 에이아이보다 더 똑똑해질 수 있어요. 이 고차원적 능력으로 아이의 미래를 확실히 지킬 수 있습니다. 선언적 지식은 자신을 알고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는 능력이에요. 에이아이는 방대한 지식을 알지만 자신을 성찰하지 못하죠. 우리 아이는 자기 인식을 통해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답니다. 절차적 지식은 문제를 해결하고 복잡한 내용을 이해하는 전략이에요. 에이아이는 정해진 알고리즘대로만 하지만 우리 아이는 스스로 전략을 세워 어떤 문제든 풀 수 있죠. 불안한 에이아이 시대의 문제도 이러한 방식으로 분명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조건적 지식은 언제 왜 특정 전략을 쓸지 아는 가장 고차원적인 메타인지예요. 이 능력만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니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에이아이는 상황 변화에 약하지만 우리 아이는 조건적 지식으로 복잡한 현실 문제를 유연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이 독보적인 능력으로 에이아이 시대를 당당하게 이끌어갈 수 있을 겁니다. 미래는 우리 아이들 것입니다. 메타인지 지식은 우리 아이가 자신을 이해하고 효과적인 전략을 세우며 상황에 맞춰 현명하게 판단하는 힘이에요. 에이아이가 흉내낼 수 없는 이 능력으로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공부법을 찾고 선택하도록 격려해주세요. 부모님의 강요 대신 아이의 자율성을 존중하면 어떤 학습 불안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멋진 아이로 성장할 거예요. 이 정보 꼭 공유하세요.